자판기 운영할 때 자릿세는 어떻게 책정해야 할까요? 일반적으로 자릿세는 첫 번째로 월 고정식, 두 번째로 판매 개수에 따라 개당 얼마로 책정되는 판매식, 세 번째로 자릿세 대신 저렴하게 판매하는 방식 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세 번째와 두 번째는 판매자가 손해 볼 일이 없습니다. 하지만 첫 번째는 계산을 잘못하면 적자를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세 번째를 제일 선호합니다. 자판기 영업에는 정답이 없죠. 처음에는 아무것도 모르니 자판기를 어떻게 시작할지 고민이 많이 될 겁니다. 여러 방법을 찾아보다가 입찰 공고를 생각하시는 분이 많이 있더라고요. 입찰 공고를 찾는 방법 중에 온비드, 나라장터 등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런 입찰 방식은 최고가를 써낸 업체에 낙찰이 되는 방식입니다. 내가 입찰하는 장소가 어느 정도 장사가 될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막연히 입찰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어떤 장소든 최소한의 체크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보통은 자판기 업자보다 일반인이 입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판기를 처음 하시는 분은 적정 입찰 금액을 잘 모르기 때문에 이 정도면 적당하지 않을까 하고 상당히 높은 금액을 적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전에는 많이 벌던 장소가 지금은 그렇지 않은 장소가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학교가 그렇습니다. 물론 여전히 잘 되는 곳도 있습니다. 보통이 그렇다는 겁니다. 예전 정보만 가지고 입찰하시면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중고등학교 다닐 때는 엄청 먹었는데 하는 막연한 기억 때문에 지금도 똑같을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예전에는 판매 품목에 제한이 없었는데 지금은 교육청에서 지침을 내려 콜라, 사이다 등 탄산음료를 팔지 못합니다. 당연히 매출이 저조할 수밖에 없죠. 학생들이 가장 좋아하는 음료를 팔 수가 없으니까요. 또 학교 분위기도 고려해야 합니다. 요즘 학생 통제가 안 되는 학교도 많이 있습니다. 주변 편의점을 이용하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또 입찰을 보통 2, 3년에 한 번씩 하기 때문에 장사가 잘 돼도 재입찰을 하지 못하면 투자를 했던 자판기를 헐값에 매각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음료회사에서 자판기를 지원해줘서 투자비가 별로 안 들었는데 지금은 자판기를 구매해야 해서 그 점도 생각하셔야 합니다. 약 70만 시민이 있는 지자체 도시의 실내 수영장 포함 스포츠센터를 건립하고 자판기 운영권 입찰 공고를 냈습니다. 자판기 운영이 처음이신 분이 1년에 780만 원에 2년 계약으로 낙찰됐습니다. 계약금을 78만 원을 지자체에 납입 후 불안하신지 상담을 받으러 오셨습니다. 오신 분에게 혹시 수영장에서 자판기를 이용한 적이 있는지 물어봤습니다. 자기는 음료수를 싫어한다고 대답하더군요. 그럼 자판기를 1층, 2층에 설치하고 780만 원 입찰비 포함 하루에 얼마의 매출을 올려야 수익이 발생하는지 계산해 봤냐고 물었습니다.
단순히 상가를 얻는 비용, 인테리어 비용, 하루 종일 근무하는 비용보다는 저렴한 것 같아 입찰에 참가하셨다고 합니다. 저는 78만원 계약금을 손해보고 지자체에 포기 의사를 말하라고 조언했습니다. 하지만 본인이 듣고 싶은 말이 아니기에 기분 나빠하며 가셨습니다. 결국에는 나머지 잔금을 치르고 자판기도 여러 대 구입하고 설치했습니다. 결국에 2달 후에 자판기 운영을 포기했습니다. 돈을 벌려고 자판기 사업을 시작합니다. 자판기 구입 비용, 자릿세를 충분히 계산하지 않으면 1, 2년 고생하고 적자가 날 수 있습니다. 너무 자판기에 대하여 부정적인 면을 부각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어떤 사업이든 충분히 준비하지 않으면 결코 쉽지 않습니다. 자판기는 충분히 장점이 많은 사업 중에 하나입니다. 가장 큰 장점은 투자비입니다. 일반적인 사업은 상가를 얻고 인테리어를 하고 각종 집기를 투자하고 또는 약간의 기술도 필요도 합니다. 돈을 너무 적게 투자하고 특별하지 않으면 고객에게 선택받지 못합니다. 자판기는 이런 과정이 필요 없습니다. 영업을 해서 자판기를 설치하게 되면 그때 자판기 가격만 필요하고 얼마가 되든 바로 수익이 발생합니다. 또한 특별히 기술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자본금이 충분하지 않은 분도 시작할 수 있는 사업입니다. 자판기 사업은 영업이 필수인 사업입니다. 1인 기업으로 창업할 수 있으며 월 500만원에서 1000만원은 충분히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수익이 충분히 발생할 때까지 버티셔야 합니다. 또 일반 직장인보다 시간이 자유롭습니다. 워라밸이 중요하신 분에게 너무 좋은 사업입니다. 자판기를 관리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사람에 대한 스트레스가 다른 사업보다 적습니다. 요즘 뉴스에 나오는 고객 갑질 또는 도둑질을 당할 일이 별로 없습니다. 이것만으로도 자판기 사업은 장점이 많은 사업입니다. 그만큼 경쟁이 치열합니다. 감사합니다.